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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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됐어요? 됐어요? 아, 됐습니다.
네?
네, 됐습니다.
화질이.
뭘 다시 해요?
인사요.
<laughs> 그냥 인사하죠.
네.
둘, 셋!
안녕하세요, map6입니다.
안녕하세요, map6입니다.
하면서
그게, 예, 저희가 불찰이 있었습니다.
죄송해요. 자주 이런 일이 있네요.
지하에서 이제 욕심을 부려가지고 야외.
안 그래도 돼요?
네, 소감을 이제 한 번씩 말해봤는데,
네.
또 자세한 또 소감은 저희 또 이따 여러분들 만나러 가서 팬사인회에서 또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싶습니다.
팬사인회.
네,
네, 그렇습니다.
방송이나 팬사인회가 아니고도 만날 기회가 많겠죠.
맞겠죠?
아직 활동이 많이 남았으니까.
네, 지나지 않았어요. 한 주가 지난 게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
아직 4분의 1밖에, 1이 지났어요. 4분의 1.
4분의 1인지 모르죠.
눈이 너무 부셔.
네.
네.
아, 얼마나 할지 모르겠구나.
네.
네.
저희 맘 같아서는 한 56주 하고 싶은데
네.
56주면 얼마야?
56주 하고 컴백합시다 우리.
네. 56주 좋죠.
1년 넘네. 1년 넘어요?
넘지 48주 않나요? 아무튼 네. 네, 그렇습니다.
그 팬사인회 하기 전에 이 설레임을 같이 나누고 싶어가지고 브이앱을 켰습니다.
네. 맞아요.
브이앱 켰어요.
그리고 또 활동하고 첫 브이앱이니까
네, 제가 브이앱 잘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아침부터 해가지고.
사전 녹화가 많아가지고 틈이 나는 지금 또 이렇게 브이앱 켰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,
여러분들 지금 뭐하고?
사인회 오시고 계실 거야.
정답 map6 생각.
Always. 우리 자꾸 밀어.
예. 너무 미는데? 아, 클로즈업 들어 해주세요.
나 삐었다.
캡처 완료했고요. 저희가
눈이 너무 부셔.
들어.
와우. 오늘 섹시하죠, 사인이 형? 사실 너무 더워가지고 자켓을 벗었습니다.
네.
맞죠?
자켓이 있는데
저 막 땀 흘리시고
오늘도 땀을 역시나 땀식스.
지금 눈을 뜨기가 힘든데 이따가 팬사인회 가서도 FC 여러분들 보면 눈 뜨기 힘들.
네.
저희가 이번에 가는 데가 저번에 탔을 때예요?
잘 모르겠어요.
저도 그 중에 어딘지 잘 몰라가지고.
그렇군요.
여러분, 그거 아세요?
오늘도 네.
시간이 되게 안 가.
저희가 그 방송을 하면은 여기 뒤에다가 테이프를 붙인단 말이에요. 그 인이어랑 마이크 테이프. 이게 잘 안 떼어져가지고
네, 서로 서로 이렇게 떼줘야 돼요.
이게 떼어졌는지 안 떼어졌는지 씻을 때도 잘 안.
굉장히 끈끈합니다, 이 테이프가.
좀만 높게 잡아주세요.
마치 우리의 우정처럼.
맞습니다.
이리 와.
처럼 끈끈합니다.
종빈 씨가 멋있대요.
종빈이 씨 솔로 30초.
잠시만. 나 왜 이렇게 하얘? 이거 왜 내 이목구비 하나도 못 잡는데? 여기 야외 방송. 아 진짜?
네.
벚꽃 다음에 하는 야외 방송.
오늘 인기가요 방송 잘 보셨나요?
오늘 맞아.
어우, 눈 아파.
Hi.
오늘 방송을 했어요 저희가 인기가요에서.
SBS에서 방송했고요.
네, 잘 보셨겠죠? 맞아요.
오늘도 음악 소리가 굉장히 컸고.
아, 오늘 요즘 너무 커요 목소리가.
진짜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.
네.
일당백이라고.
맵시 짱이야.
저쪽에서.
그리고 저는 이번에 저희의 슬로건이 생긴 게 너무 슬로건 생겨서 좀 더 이제 우리 맵시 여러분들
김민영, 김연준.
찾기 쉬워, 찾기 쉬워.
빨리 빨리 찾을 수가 있어요.
맞아.
딱 보여. 힘들고 계셔.
최고입니다.
무대 올라가자마자 이제
짱, 이제 제이준 타임.
네, 타임.
제이준 형 솔로 3.
안녕하세요. 방송 끝나고 <clears throat> 또 하고 뭐랄까 너무 스타일링 해주시는데 많이 힘들어 하셔가지고 또 이제 멤버들도 그렇고 좀 잘랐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머리 한번 잘라. 저희 렌즈 볼 때는 회색인데 사실 빼면 핑크예요. 연한 핑크. 근데 이제 제 원래 눈색이니까 그레이가 됐네요. 식사는 하셨어요?
네, 영상이 지금 계속 끊겨요.
얘기 잘 하셨나요?
선 씨가
그러면은 저희는 네.
네.
딱 이제 그 선 타임 한번 하고 엔딩 멘트 하고 우리 이제 준비를 하러 들어가 봐야 되니까 오늘은 너무 끊겨서 불편하실 것 같아요.
마무리 엔딩 멘트. 네.
한번 연구를 해볼게요. 왜 어떻게 안 끊기는지.
저희 항상 이제 이번 활동 일주일 그러니까요. 앞으로도 많은 활동 재밌게 하고 또 오늘 이따 나중에 팬사인회 있잖아요.
그렇죠.
정말 또 하나의 추억 놀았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죠.
우리 이따가 예쁜 모습으로 만나요, 여러분.
안녕, 안녕.
예쁘게 하고 갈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따 봐요.
이따 봐요.
안녕.
이따 보. 아. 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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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찌.
부부부부이. 부이.
사랑한다구.
그죠?